민생경제연구소장, 지난정부 청와대 부대변인 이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 희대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위 말하면 제이의 하나회다 할 정도로 어, 심각한 국정 내란, 국정 내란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심하면 군사 반란도 있을 수 있었다는 여러 가지 증언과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내란 수괴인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지 않고 사실상 증거인멸과 공범들과의 모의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국민적인 의구심이 있습니다. 국민들은 연일 거리에 나가서 윤석열의 탄핵과 그 관련된 공범자들의 체포를 요구하고 있지만 지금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같은 경우는 경찰에서는 어, 조지호 김봉식에 관해서 긴급 체포를 하였습니다. 근데 어제 국방에서 보셨겠지만 그 거짓말로 일관하고 모른다고 일관하고 책임을 전가하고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계속 모면하려고 하는 여러 군 장성들을 봤을 때 그, 그들은 군검찰에서 전혀 체포나 여러 가지 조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어, 저희가 내란 수괴 윤석열과 또 관련자들을 즉각 수사하고 엄벌하고 체포하라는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참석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민주당의 강득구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그 옆에는 김문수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그리고 김준혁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민생경제연구소 공동소장 안진걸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오른쪽에는 이연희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그리고 검사검사 모임의 변호사 오동현 변호사님 모셨고요. 네, 또 검사검사 모임의 이희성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그럼 먼저 강득구 의원님의 여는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지난 삼 일 밤 윤석열은 민주공화국의 근간을 흔들었습니다. 총을 든 군인이 국회를 점령했고 그리고 국회의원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명백한 내란입니다. 반드시 처벌해야 합니다. 결국 탄핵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체포해야 합니다. 민주공화국의 근간을 뒤흔든 윤석열이 여전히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로 남아있습니다. 군을 동원해 국회의원을 체포해냈던 윤석열이 또다시 무슨 짓을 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루빨리 윤석열을 탄핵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처벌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탄핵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질서 있는 퇴진, 조속한 직무정지 등 온갖 말장난을 늘어놓지만 결국 자신들의 안위를 생각해 국민을 내팽개친 내란 방조범에 불과합니다. 한동훈과 한덕수는 이런 상황에서 권력을 나눠 먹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윤석열 퇴진 로드맵마저 국민의힘이 만든다고 합니다. 내란을 반-, 방조한 정당이 무슨 염치로 국민의 미래를 그리고 국가의 미래를 말하는 것입니까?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노력하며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직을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한다. 국회의원 임기를 시작하면서 국민 앞에서 한 국회의원 선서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헌법을 준수하고 있습니까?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며 국회의원의 직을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하고 있습니까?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윤석열 등을 수사하기 위한 내란 상설 특검이 통과됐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스물세 명의 의원이 찬성했습니다. 국민을 위한 진정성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다가오는 십사 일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표결에 새로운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함께 해 주십시오. 어떻게 보면 마지막입니다. 또다시 내란 수괴 윤석열의 편에서 부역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디 역사의 죄인이 되지 마십시오. 내란 방조 정당이 아닌 국민을 위한 정당이 되기를 간곡히 호소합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상.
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그 김문수 의원님과 김준혁 의원님 간단하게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사법정의 검사 독재대책위원회 제보센터장 김문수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아, 칼을 든 사람이 암을 수술하고 병을 고쳐주면 의사입니다. 칼을 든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 날강도이고 양아치입니다. 법조인이 양심을 저버리고 저버리면 법강도, 법양아치, 법꾸라지가 됩니다. 법조인이 양심과 정의를 지키면 법 전문가입니다. 하필 우리나라는 양심을 저버린 법 날강도, 법 양아치, 법꾸라지가 대통령이 되면서 검사들마저도 여기에 동조하고 많은 내란 동조자들, 공범자들이 법 전문가인 것처럼, 법을 잘 아는 것처럼 우리 국민들을 욕하고 능멸하고 무시하면서 법 강도짓을 해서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들에 대한 체포, 구속, 탄핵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이 법이라는 자격을 박탈시켜야 됩니다. 지금 신속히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수원정지역 김준혁입니다. 간단합니다. 어, 어제 국방위 어, 상임위에서 밝혀졌듯이 윤석열이 계엄군에게 국회의원들 체포해서 방첩사에 있는 과천 이원 벙커에 수감하라고까지 지시하고, 아직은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있지만 발포 명령을 내렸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것만으로도 윤석열은 즉각 구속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경찰, 검찰, 또 공수처 모두가 다 윤석열에게 구속영장 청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윤석열 빨리 구속영장 청구하고 구속시키고, 그리고 김건희 마땅히 함께 구속시켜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연희 의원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청주시 흥덕구 이연희 의원입니다. 어, 내란이 발생한 지 팔 일째입니다. 어, 계엄은 국회에서 해제됐는데 어, 내란의 주동자들은 아직도 수계는 어, 직무가 정지되지 않고 있고 어, 관련자들은 어제 국방위 어, 현안질에서 보듯이 거짓말 그리고 증거인멸 이런 행위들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인을 비롯해서 경제 전문가들이 한결같이 우려하는 것은 이 사태가 어, 앞으로 일주일만 더 지속이 되면 한국 경제는 회복 불능의 상태에 빠질 것이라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매일같이 어, 그 환매 조건부 채권 매입을 십 조씩 하고 있는데 벌써 누적액이 백오십일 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시장에서 그 빠진 금액만 해도 칠십일 조가 됩니다. 어, 내란 발생 팔 일째 거의 삼백조 원 가까운 사회적 비용이 치러지고 있는데 어, 이런 상태를 앞으로 일주일 이상 더 어, 가게 되면 한국 경제가 매우 위험해지는 실제로 어, 위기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헌법적 틀 내에서 내란을 종식시킬 수 있는 탄핵을 조속히 마무리 짓는 것이 매우 한국의 민주주의 그리고 경제를 위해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탄핵이 경제고 탄핵이 민주주의입니다. 이번 십사 일 내란 사태를 종식시킬 수 있도록 국민의힘 의원들의 십사 일 표결 참여 그리고 탄핵에 찬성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과-, 불확실성입니다. 불확실성. 지금 윤석열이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관저에 있는 한 이 불확실성은 해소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세계의 많은 유수의 그 경제, 경제 기관들이 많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인신을 구속해서 그 위험성을 제거를 해야 우리 투자자들이나 또 개미 투자자들, 또 우리 경제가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방향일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그 저희 그 검사검사 모임의 오동현 변호사께서 관련해서 간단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대표 오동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이번 십이 삼 내란 사태와 관련해서 검찰에게 좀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결 정족수가 아직 차지 않은 것 같다. 문을 부수고 들어가 밖으로 꺼집어내라. 내란세계, 내란 수괴 윤석열이 십이 삼 내란 사태 당시 특전사령관에게 지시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충격적인 윤석열의 내란 모의, 직접적인 지시 내용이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 특수본이 곽종근 특전사령관 조사에서 윤석열이 아니라 김용현 중심으로 내란이 이루어진 것처럼 질문을 몰아갔다는 진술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란의 꿈을 키운 일 등 공신이 바로 검찰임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수사권도 없이 수사하겠다는 건 명백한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의 처 김건희가 그토록 오만무도한 권력을 행사함에 있어서 한치의 망설임이나 두려움도 없었던 건 자신들이 무슨 짓을 해도 검찰이 지켜줄 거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철딱서니 없는 무모함이 십이 삼 내란 사태를 불러온 것입니다. 지난 이 년 육 개월을 돌이켜보십시오. 자신들이 땅을 사던 곳으로 고속도로 노선을 변경하든 말든, 관저 안에 불법으로 스크린 골프 연습장을 짓든 말든 검찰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가 조작으로 수십억의 시세 차익을 얻었든 말든, 스무 살 꽃다운 해병이 억울하게 목숨을 잃었든 말든 검찰은 동일체가 되어 윤씨 부부의 로펌 역할에 충실했던 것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랬던 검찰이 이재명 대표와 야당 인사들을 수사하듯 정광석화처럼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김건희 주가 조작 수사는 질질 끌다 못해 전화기까지 압수당한 채 조사를 당하는 수모를 겪고도 불기소 선물을 안겨주던 자들이 자신들의 관할도 아닌 내란 수사에 이토록 열을 올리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처음엔 내란 수괴와 두 한씨가 짜놓은 어설픈 판에 끼어들어 적당히 수사하고 적당히 세탁하며 연명하려 했을 것입니다.
행동대장 김용현이 전화기를 바꾸고 검찰에 자진 출두한 것이 모든 것을 설명해 줍니다. 허나 그 또한 여의치 않을 만큼 판이 완전 기우니 이참에 발가벗고 춤추기 시작한 것이니 이는 마치 영화 더 킹에서 굿판을 벌이던 검사들의 행태를 떠올리기에 그저 가소로울 뿐입니다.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검찰은 당장 내란 수사에서 손 떼고 열중쉬어 자세로 국민들의 처분을 기다려야 합니다. 내란 수괴가 그 허황된 꿈을 무럭무럭 키울 수 있도록 곁들게 하고 물준 자들이 그대들이란 점에서 검찰도 한편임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은 그런 자들이 법에도 없는 권한을 행사하며 국민들이 힘들게 차린 밥상에 숟가락 얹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살아있던 권력 앞에 한없이 초라하다 못해 비굴함으로 일관하던 자들이 바로 대한민국 검찰입니다. 근데 이제 와서 그 명의당 권력의 마지막 명줄 끊겠다고 나섰으니 이는 마치 동물의 왕국에서 흔히 보던 하이에나의 그것을 연상시켜 불쾌하다 못해 측은한 마음까지 들 지경입니다. 그러나 그 또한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것이고 직권남용으로 고발되고 싶지 않으면 당장 이 도도한 역사의 물줄기에 더러운 손을 담그지 말 것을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의원님들 제가 뵙고서는 약간 장난 반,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못 볼 뻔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체포하려고 이미 작정을 하고 무장해서 국회를 들이닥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발포 명령이라고 했다면 끔찍한 인명사고가 났을 거고 수많은 시민들, 또 거리에서 국회에 에워쌌던 시민들에게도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도 모르는 끔찍하고 그당, 극악무도한 사건입니다. 국민에게 총칼을 겨눈 있을 수 없는 극악한 정권입니다. 이 정권은요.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북한에게 도발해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그러한 정황이라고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정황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